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SkinIQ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스마트 수염 센서가 수염 밀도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면도 강도를 조절하여 피부 자극을 최소화합니다.
Artlist.io.
360도 유연 헤드는 얼굴 곡선에 완벽하게 밀착되어 정밀하고 깔끔한 면도를 제공합니다. 또한 방수 기능 덕분에 습식 면도가 가능하고 세척도 간편해 사용 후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5년 AS 보장으로 안정감까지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럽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매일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